한 번만 먹어도 몸을 망치는 최악의 음식은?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먹는 음식 중 단 한 번만 먹어도 몸을 망칠 수 있는 음식이 있다면 믿으시겠나요? 맛있어 보여도 건강을 해치는 최악의 음식 7가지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1. 인스턴트 라면 나트륨 폭탄. 첫 번째는 인스턴트 라면입니다. 한 그릇만 먹어도 하루 나트륨 권장량을 초과할 정도로 짜고 방부제와 인공 첨가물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요. 자주 섭취하면 고혈압과 신장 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라면을 먹을 때는 스프 양을 줄이고 채소를 함께 넣어 먹는 것이 조금 더 건강한 방법입니다. 2. 탄산음료 액체 설탕 덩어리. 두 번째는 탄산음료. 한 캔만 마셔도 엄청난 양의 설탕을 섭취하게 되는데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켜 당뇨병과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이어트 탄산음료도 인공감미료가 들어있어 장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3. 마가린 트랜스지방 덩어리. 세 번째는 마가린. 버터 대용으로 많이 사용되지만 트랜스지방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도 트랜스지방 섭취를 줄일 것을 권고하고 있어요. 건강을 생각한다면 버터나 올리브오일 같은 건강한 지방을 선택하세요. 4. 패스트푸드 햄버거 가공육과 트랜스지방의 조합. 네 번째는 패스트푸드 햄버거. 가공된 패티와 튀긴 빵, 그리고 각종 인공 첨가물이 들어간 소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주 먹으면 비만과 심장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고 혈관 건강에도 치명적이에요. 어쩔 수 없이 먹어야 한다면 신선한 채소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5. 과자와 감자튀김 발암물질 아크릴아마이드. 다섯 번째는 과자와 감자튀김. 바삭한 식감을 위해 고온에서 조리되면서 발암물질인 아크릴아마이드가 생성됩니다. 특히 감자튀김은 나트륨과 지방 함량도 높아 비만과 혈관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튀긴 음식보다는 구운 감자를 선택하는 것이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6. 에너지 음료 심장에 부담 주는 카페인 폭탄. 여섯 번째는 에너지 음료. 한 캔만 마셔도 하루 카페인 권장량을 초과할 수 있으며 심장 박동을 빠르게 하고 혈압을 높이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들이 많이 마시면 성장과 신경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에너지가 필요할 때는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사가 더 좋은 방법입니다. 7. 즉석식품 각종 화학 첨가물 덩어리. 일곱 번째는 즉석식품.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면 간편하게 먹을 수 있지만 방부제와 나트륨, 인공색소 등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장기간 섭취하면 간과 신장에 부담을 주고 각종 만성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가능하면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소개한 음식들 중에서 자주 먹는 것이 있나요? 지금이라도 건강을 위해 조금씩 줄여보는 것이 어떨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